언어 능력은 인풋이 굉장히 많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예.
많은 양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독서보다 더 질 높은 언어를 많이 넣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독서가 공부의 원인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인과관계는 없다. 독서를 많이 해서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독서를 좋아해요.
어, 그러면 독서와 국어 성적 간의 상관관계에 대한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십일 년 차 초등교사인데요. 그동안 관찰한 거에 의하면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음, 음. 네네.
사실은 국어 성적이 아니라 전체 공부와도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서 잘하는 아이들이 대부분 공부 잘하고 독서 잘 못하는 아이들이 공부를 잘 못하더라는 거죠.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면 이 독서가 결국에는 학습에 필요한 요소들을 다 준비를 시켜주거든요.
음.
첫 번째 언어력, 두 번째 학습 능력, 세 번째 지능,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소들인데 이걸 어떻게 기를 수 있느냐 하면은 바로 이 독서가 이것을 기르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음. 네.
아까 전에 이제 언어 능력은 인풋이 굉장히 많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예.
많은 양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독서보다 더 질 높은 언어를 많이 넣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학습 능력이죠.
네.
학습 능력이라 그러면 뭐 집중력, 이해력, 또 저는 엉덩이 힘, 공부 습관도 보는데 이게 독서를 통해서 한 큐에 한 번에 다 기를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책을 왜 긴 시간 하는 것이 중요한가? 책을 한 시간씩 읽으면 그 시간 동안 집중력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네. 근데 이게 베스트 사례로 정말 책을 한 시간 이상 좋아서 읽은 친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책을 좋아하기까지가 이 지난한 과정에서 정말 포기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조금 해보다가 포기하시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예, 예. 우리 아이는 책이랑 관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 문제는 뭐냐면 이제 독서 안 하고 공부 잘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 사례들 보고 아, 문제집 보면 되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케이스는 굉장히 예외적인 사례인데 독서 안 하고 공부 정말 잘하는 아이들 저도 몇 명 봤는데 딱 세 케이스입니다.
예. 네.
첫 번째, 선천적으로 지능이 높아요. 엄마, 아빠, 판검사, 의사, 약사.
어.
그래서 아이가 얘기해보면 책은 안 읽는데 그냥 말하는 거 보면, 선생님 말하는 거 보면 다 알아듣고 눈치 빠르고 정말 습득 능력이 빨라요.
예. 잘 나요.
지능이 높아요.
네네. 네.
두 번째, 그렇게 부모님이 대단한 직업이 아닌데도 정말 잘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가정에서 하브루타고 토론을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계속 뭔가 여행 가서도 부모님이랑 계속 토론하고 뭐 뉴스 보면 토론하고 스마트폰 보고 각자 이러고 있는 시간이 아닌 거죠.
네네. 음.
배움의 욕구가 엄청 강한 아이들.
스스로요?
네, 학교에서 이런 아이들 있어요. 아, 나 수학 너무 재밌어. 아이들 어 수학 시간 이러는데 어 선생님 수학 너무 재밌어 이런 애 있거든요.
걔 독서를 많이 하지 않아요. 근데 알아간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기쁨을 느끼는 호기심 많은 아이가 가끔 있어요.
예. 예.
이런 아이들은 독서를 안 해도 공부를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은 소수인가요?
뭐, 당연하죠.
아주 소수인가요?
이런 아이들은 일 년에 한 명 볼까, 이 년에 한 명 볼까.
일 년에 한 명 볼까? 반대로 그럼 이런 사례도 있을 것 같아요. 독서를 초등 때, 유초등 때 열심히 했는데 중고등학교 때 국어 성적이 안 나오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네.
이 사례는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독서가, 독서는 국어 시험 성적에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예.
소장님 말씀하셨던 그대로 동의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건 초등 때까지는 독서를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게 그 저변 능력을 모두 길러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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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느냐면 그 다음에 이제 국어 공부를 해야 됩니다.
말씀하신 게 독서를 많이 하면 공부를 잘한다 라고 했는데 후반부에는 공부를 해야 공부를 잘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독서를 많이 하면 공부를 잘한다와 공부를 많이 하면 공부를 잘한다, 우리가 어느 쪽에 더 느낌이 오시는 거예요?
음.
제 의사가 제대로 전달이 됐을 거라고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생각했는데, 네.
네네.
공, 독서는 공부를 잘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맞춰주는 거기 때문에 독서를 하고 그 다음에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독서를 많이 하면 공부를 잘한다는 아닌 건가요?
독서만 많이 하고 공부를 아예 안 하면,
아까 상관관계 이런 얘기 할 때 독서를 많이 하면 공부를 잘하더라 라는 표현을 처음에 들어가지고
음.
네.
과연 꼭 독서를 하면 공부를 잘할 것 같은 걸로 제가 착각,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만 좀 정리해서 다시 말씀해 주시면.
음.
독서만 하고 공부를 안 하는 그런 케이스들은 어, 뭐 그렇게 많은 케이스는 아니겠죠.
그렇죠.
독서하고 보통은 아이들이 공부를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공부를 잘하는 거고, 근데 정말 독서만 하면 뭐 전과목 성적이 나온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당연히 아닌 거고.
음. 네.
근데 하여튼 저는 그 독서가 공부의 원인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인과관계는 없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봐요. 오히려 머리가 좋은 아이들은 공부가 쉬워요.
네.
그리고 머리가 좋은 아이들의 일반적인 특성은 호기심이 많아요.
음.
호기심이 많은 아이들은 뭔가를 새로운 걸 알고 싶어해. 그러니까 공, 독서를 많이 해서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독서를 좋아해요.
음.
그래서 어떤 아이가 책을 계속 읽는데 아까도 그런 말을 했지만 학습지를 많이 푸는 아이가 독서를 훨씬 더 많이 해요. 그러니까 학습지를 통해서 언어 능력이 더 좋아진 아이는 훨씬 더 독서가 쉬워요.
네.
재밌어.
네.
그래서 그 좋은 대학을 가거나 성공한 사람들이 독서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독서 때문에 내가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데 성공한 사람들의 특성이 독서를 좋아해요.
네. 예.
그래서 저는 독서와 성적과 공부는 상관관계는 있지만 독서가 공부나 성적의 인과관계는 아니고 오히려 공부를 많이 한 아이들이 독서를 많이 하더라.
네. 인과관계는 아니다. 네. 네.
엉덩이 힘, 몰입의 힘, 뭐 이런 표현을 썼는데 사실은 집중력이라는 것은 그 수동적 집중하고 선택적 집중이라는 게 있는데, 선택적 집중이라는 것은 이걸 집중해야지 라고 결심한 후에 그 다음에 그걸 집중하는 걸 우리가 집중력이라고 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집중력 테스트를 할 때는 가장 이 아이가 싫어하거나 못하는 걸 얼마나 집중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요. 아이가 수학 문제를 풀거나 학습지를 풀 때는 십 분도 못 앉아 있는데 독서를 할 때는 한 시간을 앉아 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네.
독서할 때 앉아 있는 한 시간은 이게 집중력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책을 만약에 읽으려고 그러면 가장 재미없는 책을 읽으라고 그랬을 때에 앉아 있는 시간을 집중력이라고 해요.
네, 네.
독서는 놀이 활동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분야에서는 한 시간씩의 엉덩이 힘이 생기는데 그건 게임에서 똑같이 생기고 티비 볼 때도 똑같이 생겨요.
네. 음. 음. 네.
평상시엔 못 앉아있던 아이가 티비 볼 때 한 시간씩 앉아있거든.
예, 예.
그런데 그 몰입이 생긴다고 해서 내가 의도적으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거나 아주 단어를 외우거나 그게 이쪽으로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아, 독서 습관으로 생긴 집중력이 학습의 집중력과는 다르다.
그러니까 독서가 이야기나 재미있는 책을 읽을 때의 기쁨 있잖아요.
예, 예.
거기서 생기는 몰입의 효과는 학습할 때 몰입하고는 좀 결이 다르다는 거죠.
네네.
그래서 독서를 독서 학습이라는 표현이거나 독서 지도라는 표현을 쓰는데 다분히 공급자적인 얘기였다. 저희 현장에서 보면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책을 많이 읽지 책을 많이 읽어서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더라 이거예요.
음. 네, 혹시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덧붙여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일단 책을 티비랑 게임이랑 같은 카테고리에 넣었다는 데서 되게 놀랍고요. <laughs> 책을 읽는 거는 수동적 집중력이 아니고 능동적 집중력이 맞고요.
<laughs> 네네. 음.
일반 초등학교에서 보면 정말 일 등부터 꼴찌까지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아이들에게 모두 적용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런 기를 수 있는 방법들, 아이들이 저항하지 않고 그래서 쉬운 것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문제집을 잘 푸는 아이들이 독서를 못 하겠냐라고 하셨지만 그럼 그건 어렵거든요. 문제집부터 시작을 하는 수 있는 아이들은 엄마 알았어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하는 순종적이고 착하고 또 그거를 따라갈 수 있는 정도에 되는 아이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음, 음.
아, 제가 지금 굉장히 좋은 거를
중요하죠.
어, 예.
발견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약간 잘하는 아이들 중심으로, 선생님은 전체적인 아이들 중심으로 이렇게 보니까 솔루션은 약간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네.
초등학교 공부를 하는 이유가 초등학교만 잘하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에서는 잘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중학교 가니까 중상 정도였고, 중학교에서 A를 받은 친구들이 고등학교 가면 삼 등급, 사 등급이 뜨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인원수 대비를 했을 때, 그러니까 근데 수능으로 가버리면 얼만큼 이게 우울한 숫자가 나오냐 하면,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십삼 퍼센트 바깥에는 사 등급이니까 누군가는 팔십 퍼센트, 즉 국민의 대부분은 사 등급 바깥이에요.
예. 음. 네. 네.
그런데 엄마들이 원하는 거는 십 퍼센트 안쪽 아니겠냐는 거죠. 최소한 이 등급.
예.
근데 재수생 포함하면 오 퍼센트 안쪽이어야 되는데 과연 초등학교 때 문제가 없어요.
네.
중학교 때 문제가 없어요. 고등학교 때 문제가 없어요. 근데 고등학교 때 사 등급 됐어요. 그때 문제를 느낀다는 거죠. 저는 이걸 방지하는 거예요.
아, 단순히 문제가 없을 정도로만 초등 때 국어 학습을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인 거죠?
그렇죠? 문제가 없는 정도 갖고는 고등학교 때 사, 오 등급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초등 때 이렇게 교과서를 읽고 자습서로 연습을 하면서 점검하는 이 과정이 중고등학교 때 학습을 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백 퍼센트.
비문학 실력을 혹시 초등 시기에 쌓는다 이랬을 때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선생님 먼저.
어, 비문학이다. 그래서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초등학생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논리를 적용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 이 관점이. 음.
네.
어, 그럼 말씀 나온 김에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학년별 독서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로드맵을 좀 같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초등학교 입학할 때는 한글을 한 반 정도는 그래도 알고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음.
왜냐하면은 하나도 모르고 들어간다 그러면 좀 따라가기 힘들고, 또 다 알고 들어간다, 뭐 다 알고 들어가도 좋지만 또 배우는 즐거움도 필요하거든요.
음. 네.
웬만하면 읽을 수 있는 정도로 한글을 마치고 이제 일 학년 이 학기 정도 되면 이제 혼자서 책을 읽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글을 마쳤으니까 혼자서 책 읽기를 시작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꾸준히 한 학기 정도 이상 하면서 초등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이제 유창하게 읽기가 돼야 돼요.
예.
유창하게 읽기라는 것은 끊기지 않고 띄어서 적절하게 띄어 읽으면서 뭐 어미 이런 거 조금 틀리는 건 괜찮아요. 정확성이 중요치 않으니까.
예.
그런데 어, 내가 읽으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아야 돼요, 아이가.
네.
그래서 유창하게 읽으면서 긴 그림책을 읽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긴 그림책.
그 다음에 이제 초등 이 학년 이 학기 정도까지는 이제 지식 그림책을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앞에까지는 이제 문학을 통해서 쉽고 편하고 재밌게 기본 문해력을 기르고,
저학년 때는 이야기책이네요.
그렇죠.
예, 예.
이야기책을 읽으면서 이제 나중에 비문학 이런 것들 읽어야 되기 때문에 지식 그림책을 한 이 학년 이 학기 정도부터 읽어보면 좋고요.
음, 음. 네.
여기까지는 조금 잘 지키시는 게 조금 중요합니다.
음.
사실 여기까지는. 왜냐하면 기본적인 언어 능력이기 때문에 이것이 학교 수업이나 타교과에서 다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아이가 점차 아, 책 읽는 습관들 엉덩이에 붙여가고, 네, 책을 읽기를 시작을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아이가 읽었을 때 좀 유창하게 못 읽고 많이 더듬거린다.
네. 예. 예.
그럴 때 좀 도와주고, 어, 엄마 봐봐, 요렇게 읽는 거야. 아이가 막 더듬더듬, 요 단어는 요렇게 읽는 거야 하면서 그런 시간들이 특히 이 학년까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 이후부터는 이제 이 정도 말씀드리면 모범적인 거니까 조금 늦어도 상관없습니다.
예. 예.
초삼 일 학기 정도 되면 이제 중편 동화 한 백 페이지 내외로 가야 되거든요.
동화. 어.
그림책을 읽다가 요거 넘어가는 게 정말 깔딱고개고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네, 두 번째 고비예요.
네. 네.
그래서 요 시기를 부모님이 좀 잘 넘겨주셔야 돼요. 이때도 같이 읽는다든지 읽어준다든지 하는 게 좀 필요하고요.
예.
그 다음에 요 시기 정도부터 한자어.
예. 예.
왜냐면 우리 어휘에 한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한자어도 좀 했으면 좋겠고요.
예.
두 번째 이제 초삼 이 학기 되면 이제 짧은 지식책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식책이 막 세 페이지씩 가는 글이 아니라 한 단락 정도씩 딱딱 끊어지는 그런 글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책들 중심으로 읽히면서 지식책을 읽는 좀 습관을 들여보는 거죠.
네.
훈련도 해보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초사 일 학기가 되면은 이제 중장편 동화로 넘어가야 되는데 목표는 뭐 삼백 페이지까지 가는 거겠죠.
네. 네네.
근데 이제 앞에 백 페이지였으니까 조금씩 늘리면서 백오십, 이백 이렇게 쭉 나아가는 걸 사 학년부터는 이제 글밥을 늘려가는 거죠.
예, 예.
초오 이제 일 학기 되면 이제 장편 동화 삼백 페이지까지도 이제 쭉.
삼백 페이지. 근데 제가 주변을 봤을 때 유아 초등 저학년까지는 그래도 시간이 많기 때문에 책을 잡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진득하게 책을 읽는 친구들이 정말 많지 않거든요.
네. 네.
이랬을 때 제가 구-, 의문이, 만약에 독서 습관이 자연스럽게 들지 않은 친구인데 오히려 부모님이 독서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었을 때 독서를 더 싫어하게 되지 않을까?
보통은 부모님들이 어, 고학년 됐는데 이제 뭐 독서 뭐 해?
네. 예.
문제집이나 풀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보통 문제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책의 독서 습관을 들일 때 처음부터가 중요한 거죠. 부모님 읽어주면서 즐겁고 좋은 경험으로 하면서 이것을 하나씩 늘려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소장님은요?
전혀 필요하지 않다.
<laughs>
<laughs> 전혀 필요하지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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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 저는 늘 강조하는 게 독서는 놀이활동이기 때문에 놀이활동에 무슨 뭐 가이드라인이 있겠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건 전혀 필요 없고, 사실 국어 자체도 전 표준적인 로드맵은 필요 없다고 보는 거예요.
아, 독서 로드맵은 필요 없다. 아, 네.
아, 비문학 실력을 높이고 싶으면 비문학을 해야죠.
네네.
아주 심플한 얘기잖아요. <laughs>
독해 문제집 풀어야 된다.
아니, 비문학 실력을 높이고 싶은데 왜 딴 거래요? 비문학 실력을 높이고 싶으면 비문학을 해야지.
아, 네, 네. 그러면 소장님, 비문학을 그냥 비문학 글, 제시문을 보는 거에서 멈추면 안 되고 문제집까지 풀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제시문을 읽었으면 네가 잘 읽었는지 못 읽었는지를 판단할 방법이 없잖아요.
네네. 예.
예를 들어서 A라는 친구도 이거를 삼십 분에 읽었고 B라는 친구도 삼십 분에 읽었어.
네네.
둘 다 삼십 분에 읽었어. 둘이 이퀄 아니잖아요.
네.
삼십 분에 읽었는데 잘 읽었는지 못 읽었는지를 평가해 봐야 될 거 아니야.
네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토론의 목적이 부모님들이 초등 국어 공부에 대해서 방향성 놓고 많이 고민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토론을 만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부분에서 부모님이 놓치기 쉬운 부분 마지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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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총정리 한마디로. 네.
오늘 못다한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초등국어를 얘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초등국어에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결과적으로 고삼 올라가서 수능국어를 잘 보자는 걸로 잘 끝나야 이게 행복한 공부의 끝이잖아요. 근데 어, 수능 국어에서 제일 어렵게 나오는 거는 독해력 부분, 비문학 독서라고 하는 그 어려운 지문을 읽을 수 있어야 되는 능력을 어떻게 하면 초등학교 때부터 키워야겠다라는 마음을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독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하는 거는 초등국어 아무리 중요하다고 얘기해도 역시 수학하고 영어에 밀려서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학생들 아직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대기자 티비를 보시는 분들한테 대기자 티비가 주는 가장 큰 장점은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잖아요. 요거 하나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주일에 초등학생이라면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만, 숙제 시간 다 포함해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만 체계적인 국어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자습서를 하나 사가지고 그냥 쭉쭉쭉쭉 진도를 나가다 보면 문법, 문학, 시, 비문학 같은 대부분의 작품들을 자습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몇 개의 문제를 풀어보면서 적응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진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레벨이 계속 올라가는 효과 하나가 있고요. 곁들여서 비문학 관련된 요새 초등학교 교재들이 좀 많이 나와 있거든요. 많이 나와 있어봤자 몇 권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게 더 좋고 어느 게 안 좋다고 생각하지 말고 읽을 책도 몇 권 없으니까 이것도 독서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한 시간 정도, 그러니까 자습서 한 시간, 독, 그러니까 비문학 독서 문제집 한 시간만 체계적으로 쭉쭉쭉쭉 해나가면서 독서는 아이가 정말 약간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감수성이 생기고 그냥 글에 푹 빠지는 마음으로 이렇게 같이 해주신다면 여러분 아이가 독해력이 굉장히 좋아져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국어만큼은 딴 아이들하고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편안한 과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초등 국어를 그냥 시험이라는 관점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수능 잘 봐야죠. 국어 잘 봐야죠. 그런데 어릴 때부터 그걸 똑같은 방식으로 반복한다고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초등, 왜냐하면은 만약에 그렇다면 뭐 다섯 살 아이도 시키고 세 살 아이도 시키고 한 살 아이도 시키죠. 왜 안 시키냐면 아이들이 준비가 안 됐잖아요. 이게 글도 못 읽고 아직 앉아 있을 수도 없는 거고. 근데 이제 초등학교에 갔다는 것만으로 외형적으로 학교에 가니까 모든 게 준비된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지능도 한참 키워야 되고 학습 능력도 만들어 가야 되고 엉덩이 힘, 공부 습관들 다 길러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본적인 능력을 기르는 데 있어서 독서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아, 우리 아이 독서 싫어하는데 그냥 독해 문제를 빨리 넘어가 버릴까, 이렇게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책을 읽어 주신다든지 아이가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좀 더 주신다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